안녕하세요. 생활건강 에디터 꽃데일리 건강생활입니다. 최근 건강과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 요즘인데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레몬수 만들기, 레몬수 효능과 부작용, 레몬 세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레몬은 몸을 해독시키고 지방 연소를 돕는 대표적인 디톡스 식품으로 껍질과 신맛이 나는 상쾌한 맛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신선한 레몬즙을 물 한 잔에 더하면 쉽게 레몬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설탕이 많은 음료보다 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니 무더운 여름철 수분도 충분히 공급하고 레몬의 영양소인 비타민씨를 건강하게 섭취해보세요. 레몬수 영양성분. 레몬수 한 잔 백오십 밀리리터에 레몬 한 개의 즙을 넣으면 다음과 같은 영양성분이 있습니다. 사 킬로칼로리, 단백질 영 점 일 그램, 탄수화물 영 점 팔 그램, 칼륨 육십오 밀리그램, 비타민씨 십팔 밀리그램. 레몬수 효능. 수분 유지 공급. 그냥 물과 마찬가지로 하루 종일 레몬수를 마시는 것은 수분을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수분 공급은 우리 몸에 필수적이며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고 건강한 소화 시스템을 갖고 운동을 통해 잃어버린 체액을 보충하고 체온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을 그냥 마시는 것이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은 천연 레몬 향이 더해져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 공급. 레몬을 포함한 감귤류는 비타민씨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레몬수를 마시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천연 비타민씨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자유라디칼 분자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 신체가 콜라겐을 생성하여 피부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피부 건강 지원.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피부 개선에 좋은데 레몬 한 개당 약 십팔 점 육 밀리그램의 비타민씨가 함유돼 있고 비타민씨는 아미노산 합성을 도와 피부를 보호하고 주름 생성을 막습니다. 항산화 작용을 하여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콜라겐 합성을 도와 피부 탄력을 높입니다. 체중관리 도움. 매우 낮은 칼로리 덕분에 레몬수는 칼로리 조절, 식단의 일부로 체중 관리를 지원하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레몬수는 포만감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배고픔을 줄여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기 개선 도움. 특히 식사 전에 레몬수를 마시면 소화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레몬즙의 구연산은 위산의 생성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산은 신체가 음식을 분해하고 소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위액입니다. 구연산은 변비와 소화불량 증상을 완화하는 동시에 신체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 결석 예방에 도움. 레몬즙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옥살산 칼슘이 축적되어 생기는 신장 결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물에 포함된 수분은 수분을 유지하고 잠재적인 결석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레몬수 만들기. 신선한 레몬, 물 일 리터 준비해주세요. 레몬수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깨끗하게 세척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레몬 세척법. 농약 성분과 코팅 처리된 왁스 성분이 있어서 세척은 필수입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에 베이킹소다를 풀어서 십 분 정도 담가준 다음 껍질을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수세미를 활용해서 울퉁불퉁한 레몬 사이사이 잘 씻어주세요. 이 차 세척으로 굵은 소금을 레몬에 묻혀서 벅벅 문질러줍니다. 뽀득해질 때까지 깨끗이 씻어주세요. 다음 삼 단계로 식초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잘 담궈둬서 살균 소독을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함께 사용하면 안 됩니다. 알칼리성의 베이킹소다와 산성의 식초가 만나면 열과 탄산가스를 발생하므로 좋지 않습니다. 레몬수 만들기는 여러 방법이 있는데요. 차갑게 따뜻하게 기호에 따라 드실 수 있습니다. 착즙기를 이용해서 즙을 만든 다음 물과 함께 섞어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얇게 슬라이스해서 물에 넣어 우려내는 방법입니다. 레몬수 만들기. 이제 세척한 레몬의 양 끝부분은 흰 부분이 많아 쓴맛을 낼 수 있으니 잘라주세요. 얇게 슬라이스로 썰어줍니다. 씨는 제거해주세요. 생수병에 레몬 다섯 조각을 넣고 미온수로 우려냅니다. 레몬수 먹는 법. 하루에 레몬 한 개에 물 일 리터를 마십니다. 섭취할 때는 나에게 맞게 물양을 조절해서 섭취해주세요. 처음 마실 때 속쓰림이 걱정된다면 물양을 늘려주고 신맛을 잘 적응하는 분들이라면 물양을 줄여도 좋습니다. 레몬수는 전날 하루 우려냅니다. 맛이 스며들도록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둔 다음 차갑게 식혀서 맛있게 드세요. 세 시간 간격으로 자주 수분 보충을 해주세요. 레몬은 미리 즙을 짜서 얼음틀에 넣어 냉동할 수도 있습니다. 레몬수 먹는 법 주의점은 너무 이른 아침과 늦은 저녁 공복 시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레몬수 부작용. 레몬 주스에는 구연산이 들어있어 시간이 지나면 치아 법랑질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빨대를 통해 레몬수를 마시고 나서 깨끗한 물로 헹구면 이러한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섭취 후 산성 역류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귤류 과일과 주스레몬 포함을 섭취하면 위식도 역류증이 발생할 위험이 증가합니다. 지금까지 레몬수 만들기 효능 부작용 먹는 법 알아보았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쉬우니 건강하게 다이어트 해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더 유용한 영양정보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과 같이 늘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 되세요. 지금까지 생활건강 에디터 꽃데일리 건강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